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신 날을 기념하는 성금요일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주님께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머리에는 가시 면류관을 쓰신 채로 예수님께서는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셨습니다. 언덕길을 오르는 동안에는 주님께서는 로마 병사가 휘두르는 채찍에 맞으셨고 수많은 군중들로부터 온갖 비난과 조롱을 들으셨습니다. 골고다 언덕에 도착하신 후에 주님께서는 양쪽 손목과 두 발목에 큰 대못이 박힌 채로 십자가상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약 여섯 시간 동안 모든 옷이 발가 벗겨진 상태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성화를 보게 되면 옷이 어느 정도 걸쳐져 있지만 실제로는 주님께서는 아무런 옷도 걸치, 걸치지 않으신 채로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셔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하지만 로마 병사들은 주님께서 이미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서 주님의 사망 여부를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과 그리고 수치를 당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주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죄의 문제가 해결된 것이 왜 중요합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유일한 요소가 바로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죄의 문제를 사람이 자기 스스로가 가진 능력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직 죄가 없는 완벽하게 의로운 존재만이 모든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할 자격이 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완전하게 의로우시고 거룩하신 성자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화목제물로 보내셔서 인간의 모든 무거운 죄의 짐들을 대신 짊어지게 하셨습니다. 바로 십자가상에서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죄악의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벽하게 해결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막고 있었던 장벽은 완벽하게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육체를 통해서 죄의 모든 장벽을 완벽하게 헐어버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실을 확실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과 완전하게 연합된 존재, 하나된 존재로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 말씀인 이사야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오십삼 장까지의 말씀은 이 땅에 하나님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고난을 당하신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한 십자가의 의미란 무엇인지 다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우리의 질고와 슬픔을 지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아멘. 사 절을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말씀합니다. 여기서 질고라는 단어는 고통과 괴로움으로 말미암아서 아픔과 슬픔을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공생애를 지내시는 동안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감정을 몸소 경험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극한의 고통과 아픔까지도 친히 겪으셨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 모진 형벌을 받으실 만한 그 어떤 이유도 죄목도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스스로 경험하지 않아도 될 십자가의 고통을 왜 겪으셔야만 했을까요? 그것은 죄가 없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을 주님께서 대신 짊어지지 않으셨다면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우리 각자가 고스란히 짊어지고 경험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이 이러한 고통을 겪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 예를 들면 가족이나 자녀들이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모습을 볼 때에 그 모습을 지켜보는 부모나 가족의 마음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우리 마음속에 차라리 내가 대신해서 아팠으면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를 천하보다도 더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실 때의 마음은 어떠하셨겠습니까? 주님께서도 마찬가지로 차라리 내가 대신해서 아팠으면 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실제로 우리가 경험할 뻔했던 극심한 고통과 아픔을 십자가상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친히 당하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진정한 평안과 회복을 선물로 허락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슬픔, 우리의 모든 고통을 주님께서 십자가로 다 가져가셨습니다. 이 시간 십자가를 다시 한번 바라보시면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고통의 문제를, 우리의 모든 슬픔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셨음을 믿으면서 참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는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짊어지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오 절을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극한의 고통을 겪으신 이유가 바로 우리의 죄악과 허물 때문이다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 고통을 겪게 한 우리의 죄와 허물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제 멋대로 제 마음대로 행동하는 인간의 본성 자체가 바로 죄와 허물입니다. 육 절 말씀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죄와 허물을 가진 인간의 모습을 가리켜서 자기 멋대로 이리저리 헤매고 다니는 양의 모습과 같다라고 비유합니다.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육 절 말씀을 보면 양들이 각기 제 마음대로 정한 길로 나아갔지만 그렇게 걸어갔던 길은 그릇된 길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양이란 동물을 생각할 때에 그저 온순하고 평온한 이미지를 떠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중동 지방에서는 양을 생각할 때에 생각이 모자라고 고집이 세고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모르는 그러한 이미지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동에서 쓰는 욕 중에서 가장 심한 말, 심한 말 중에 하나가 바로 양 같은 놈이라는 그러한 표현도 있습니다. 실제로 양의 특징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양이 얼마나 부족하고 흠이 많은 동물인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은 먼저 눈이 나쁩니다. 그래서 방향 감각도 없고 집도 잘 못 찾습니다. 양은 잘 속습니다. 그래서 들판이나 들판에서 늑대나 하이에나와 같은 맹수들이 조금만 위협해도 교묘하게 아, 속아 넘어가는 것이 바로 양의 특징입니다. 개 한 마리 때문에 양이 우르르 몰려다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양은 잘 넘어집니다. 다리가 약해서 잘 달리지도 못하고 속도까지 느려서 맹수에게 쉽게 잡아먹힙니다. 그리고 한 번 넘어지면 뒤로 발라당하고 넘어져서 스스로 일어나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자가 도와주지 않으면 양이 뒤집어질 수가 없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은 이기적이고 제 멋대로입니다. 예를 들면 새끼 양이 배가 고파서 어미로부터 젖을 먹으려고 다가갑니다. 그때 어미 양은 젖을 먹으러 온 새끼 양을 매정하게 뿌리치고 가버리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합니다. 바로 이러한 기질을 가진 양이 드넓은 들판에서 길을 걸어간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에게는 목자의 도움이 없이는 올바른 길을 찾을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양이 스스로 판단했을 때에 올바른 길이라고 생각하고 걸어갔는데 그렇게 걸어갔던 길의 대부분의 끝에는 막다른 길인 경우가 많고 함정이나 낭떠러지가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바로 죄와 허물을 지닌 우리의 모습이 양과도 같다고 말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의 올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의 올바른 길을 걸어가야만이 우리는 진정 안전한 길로 나아갈 수 있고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길로 걸어가, 걸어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우리의 삶이 늘 내가 하던 방식대로 살아가고 나에게 익숙한 삶의 모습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삶 속에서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인가를 알기 위해서 늘 힘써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기도에 힘써야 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더욱 힘쓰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일상 속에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는 살, 인도함을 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더욱 힘써야 합니다. 만약에 사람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제 멋대로의 인생길을 걸어간다면 그 길의 끝에는 죽음과 멸망의 낭떠러지만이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모든 죄와 허물을 짊어지시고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안전하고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죄와 상처로 얼룩진 인생이 깨끗하게 치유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와 허물을 짊어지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목자 되시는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는 지극히 존귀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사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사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아멘. 방금 읽은 사십이 장 십삼 절 말씀부터 우리가 그 이후의 말씀을 읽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사십삼 장에 대한 서론 부분에 해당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십삼 절을 보게 되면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신 후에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실 것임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당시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그 누구도 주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하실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가 보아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다시 살아날 가망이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완전하게 숨을 거두셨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죽임당하신 주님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아멘.
십사 절을 보면 십자가에 돌아가신 주님의 상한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놀랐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모습이 사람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토록 놀랍고도 위대한 주님의 희생, 희생이 있었, 있었기 때문에 온 세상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죄 사함을 받아서 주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나라들이 할 말을 잃을 정도로 놀랄 것임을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방식이 세상 속에 존재하는 일반, 일반적인 왕들과는 전혀 차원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한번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십오 절 말씀 시작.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구원 사역을 통해서 이방 나라들이 나 놀랐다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등장을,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방식은 세상 속에 존재하는 일반, 일반적인 왕들과는 전혀 차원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역사 속에서 그 어떤 왕도, 이 세상의 역사 속에서 그 어떤 왕도 자기 자신이 고통을 당하면서까지 백성을 구원했던 왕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백성들이 고통당하면서까지 왕을 구원하는 일이 거의 역사 속에서 대부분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의 왕들과는 달리 백성들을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기 위하여 오신 겸손의 왕이었습니다. 지극히 높으시고 가장 영광스러운 주님께서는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오르셔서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영광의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길, 그리고 부활 승천의 길을 통하여 고난은 장차 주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위하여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부활도 없습니다. 고난이 없으면 영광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믿음을 지켜나가는 여정 속에서 어떠한 고난을 겪고 계십니까? 혹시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인생 속에서 말할 수 없는 감당하기 어려운 아픔을 겪고 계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비록 그 고난과 고통이 힘겨울지라도 끝까지 견뎌내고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위하여 겪는 고난의 끝에는 반드시 찬란하게 빛나는 부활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이후에 찬란한 부활의 영광을 누렸던 주님을 기억하면서 인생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진정한 승리를 바라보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짊어지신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은 세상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구원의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의미를 깨달은 주님의 자녀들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다함이 없는 사랑의 증거입니다. 특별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질고와 슬픔을 짊어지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지극히 존귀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함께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죄 사함을 받아서 주님과 한 몸으로 연합된 존재로 바뀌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부활하신 주님께서 누리시는 영광을 우리 각자도 동일하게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난주간, 특별히 성금요일을 맞이하면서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 이처럼 놀라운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헌신하면서 주님 앞에 더 큰 영광을 돌려드리는 모든 수지광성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